마시멜로. 아, 돼야 되는데? 이야! 어, 되는 건가? 어, 어. 아, 생각보다 잘, 잘 안 잘리네. 어, 나 좀만, 좀만. 오! 아, 저기 좀 나와, 나와봐. 어떻게 빼야 돼? 어, 어, 조심, 조심. 아, 됐다. A, B, C. 어, 근데 왜 에이비씨는 큰 게 없는 거야? 왜 뭔가 안쓰러운 거야? 미안하다. 고마웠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꼽아갖고, 꼽아갖고. 뭐야, 완전 예뻐. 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되는 것 같은데? 어, 오! 아! 다시 살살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아, 별거 아니네. 아, 불만 안 붙으면 될 것 같아. 살살, 살살, 살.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불만 붙지 마, 제발, 제발 부탁이야. 아, 빨리 켜. 빨리, 빨리, 빨리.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그럼 이거를. 야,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붙어? 떨어져봐. 으, 아, 이, 으, 와, 야! 초코를 먹어주세요. 초코는 한 톨도 남길 수 없지. 됐어, 됐어. 이렇게 들어갔고. 한번 살피고 올게. 야, 잘 된 것 같아, 잘 된 것 같아. 와, 먹어볼까? 어, 웬일? 와, 아, 진짜 맛, 어, 진짜 맛있네? 음! 아, 진짜 감동이다. 아, 초코파이보다 훨씬 맛있네. 미쳤다. 이거 진짜, 진짜 무조건, 무조건 해먹어야 된다, 진짜. 와, 대박. 와. 근데 얘는 어떡하지?